그래서 일상의 고민을 절반으로 줄일 수만 있다면 훨씬 가볍게 지낼 수 있겠죠. 그런 고민들을 통해서 결국 얻어지게 되는 결과물이 뭐냐. 고민을 잘하는 사람의 결과물은 저는 좀 성숙한 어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. 성숙한 어른이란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요, 결정하는데 지나치게 애를 쓰지 않아요. 결정을 좀 쉽게 해요. 그리고 감정에 휘둘려서 그 일을 너무 크게 보거나 아니면 일부러 축소하거나 하지 않고 액면대로 봐요. 그렇게 됨으로써 나는 에너지가 항상 여유 있게 되니까 기분 좋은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고요. 그다음 고민보단 실행에 더 많은 에너지를 써요. 그게 더 좋겠죠. 고민만 하다가 세월 가는 것보단 뭐라도 하자가 낫습니다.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반성은 하지만 후회는 하지 않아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민을 잘하는 사람이란 고민을 한 번에 다 클리어해서 이젠 난 고민 없이 살고 싶어가 아니라 오는 고민을 하나씩 쓱쓱쓱 해결해서 항상 약간의 여유 공간을 두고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전 성숙한 어른, 진짜 어른이 돼가는 과정이란 생각을 합니다.